여러분, 지금 혹시 들어오신 분들도 있으시죠? 저희 하이시간 시세 라이브 일단 공식적으로는 마지막 유튜브 방송이거든요. 공식적으로는 마지막 유튜브 방송인데 오셔서 좋아요도 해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laughs> 네, 롤렉스 데이데이트. 진짜 제일 데이데이트 중에서도 제일 인기 많은 거 아닌가요? 228235 올리브 그린입니다. 네, 2023년 stamping 새 상품이에요. 상태 10점. 공시 판매 금액은 5,756만 원인데 저희 하이시간에서는 공시 판매가보다 22% 오른 7,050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2월 12일에 거래됐어요. 근데 직전 거래 대비 10% 오른 금액이에요. 인기가 많으니까 봐봐. 이렇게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2023년 10점, 이게 가장 최근에 거래가 된 거고요. 여기 2023년 10점. 와, 이때는 7,100만 원이었네요. 작년 10월에. 네. 그리고 작년 9월에는 7천만 원. 그리고 8월에는 7,200만 원. 거의 약간 7천만 원에서 7,200만 원. 2023년 10점짜리 제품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예거 르쿨트르 폴라리스 한번 볼게요. 네, 폴라리스 데이트고요. 2022년 stamping, 상태는 9점 제품입니다. 근데 약간 정말 찐 풀색 같지 않나요? 완전 진짜 풀이다, 풀. 그냥 청룡의 그 네이처 리퍼블릭 같은 그런 느낌이다. 네, 공시 판매 금액이 1,610만 원이고요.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이거 마피네? 47% 떨어진 860만 원에 하이시간에서 거래가 됐습니다. 예거는 좀 약간 차가운 느낌을 좀 가지고 있었거든요. 개인적으로 예거 르쿨트로 하면. 근데 이 폴라리스 데이트는 뭔가 따뜻한 느낌이 든다. 그리고 약간 이 12시, 9시, 6시, 와, 글씨도 되게 예쁘네요. 제가 좋아하는 그런 폰트네요. 예거 예쁘죠? 네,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아, 이거 잘 사셨네요. 네, 아주 잘 사셨어요. 다음에 롤렉스 보겠습니다. 롤렉스 익스플로러 36mm고요. 124273 Black Arabic 바 Oyster 보겠습니다. 2023년 stamping이고요. 상태는 9.5점입니다. 공시 판매 금액은 1,638만 원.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15% 떨어진 1,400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이 최근 거래 대비 3% 떨어진 금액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이 stamping이 다 다르네요. 8월에는 2021년 stamping이 9점, 9점짜리가 1,450만 원. 그리고 작년 2022년이다. 이거는 네, 익스플로러 보셨습니다. 데이저스트 41mm 샴페인 템포 주빌리 보겠습니다. 네, 2024년 stamping의 새 상품이고요. 공시 판매 금액은 2,280만 원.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14% 오른 2,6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직전 거래 대비 7% 오른 금액입니다. 이게 2024년 제품이었거든요. 그 2024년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네, 2023년 9점 제품이 2,420만 원에 거래가 됐었고요. 그리고 1월에 2023년 새 상품이 2,550만 원에 거래가 됐네요. 거의 1년 정도 새 상품인데 프리미엄이 2023년은 12%, 2024년은 14% 정도 들었다고 보겠습니다. 파텍필립입니다. 파텍필립 아쿠아넛 트래블 타임 보겠습니다. 40.8mm고요. 2023년 stamping 새 상품이에요. 하이시간에서 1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최근 거래와 대비를 해봤을 때 29% 오른 금액이에요. 짜잔. <laughs> 옥타방 고양이님께서 끈질기시네요, 시계 아주머니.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이제 알게 됐어요. 이게 시계 아주머니, 아주머니라고 했을 때 발끈하면 진짜 아주머니거든요. 근데 아주머니라고 했을 때 발끈하지 않으면 아주머니가 아닌 거니까 전 발끈하지 않겠습니다. 자, 2023년, 또 거의 1억 1천만 원대. 2023년 10점짜리가 작년 9월에 1억 1천만 원대. 1억 1천만 원의 시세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역시 파텍필립입니다. 노틸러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7118 1A 화이트바 보겠습니다. 2020년 stamping이고요. 상태는 9점입니다. 저희 하이시간에서 6,100만 원에 2월 12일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파텍필립 가격 오른 거 보셨어요? 제가 오늘 기사를 봤거든요. 올해 초에 롤렉스 8% 올랐잖아요. 근데 파텍필립 가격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봤죠, 오늘. 그래서 세계 3대 명품 시계 파텍필립 가격 7에서 8% 인상. 내용을 한번 볼게요. 구체적으로 뭐 어떤 시계가 얼마에 됐다, 어떤 시계가 얼마만큼 올랐다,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은 나와 있지 않지만 여러분 어쨌든 파텍필립 가격이 7%에서 8% 인상이 된다는 것도 정보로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파네라이 루미노르 마리나 44mm 거래가 이루어졌네요. 2017년 stamping이고요. 9.5점 상태였어요. 네, 600만 원에 하이시간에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시계 볼게요. 다음은 롤렉스입니다. 네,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blue bar oyster 보겠습니다.
2024년 stamping이고요. 상태는 10점이에요. 공시 판매 금액은 841만 원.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22% 오른 1,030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최근 거래와 비교해봤을 때 6% 떨어진 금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126711 CHNR 보겠습니다. 2023년 stamping 새 상품 10점 상품입니다. 네, 2,740만 원에 저희 하이시간에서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이용주님께서 진짜 미국에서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고맙습니다. 요즘은 데이저스트는 좀 쉬운 편인데 GMT 마스터 2, 데이토나 등은 마냥 기다려야 합니다. 또 파텍필립 인기 좋은 다른 것들 사서 크레딧을 쌓아야 겨우 살 기회가 옵니다. 그러니까요. 저는 파텍필립 실제로 한 번도 안 사봤어요. 크레딧이 빵이죠? 아니 뭐 살 돈도 없어. 그러니까요. 파텍필립도 크레딧이 쌓이고 모여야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여긴 다 있어요. 여기서 살 수 있어요. 하이시간에서 살 수 있답니다. <laughs> 짜자잔. 네, 다음은 브레게 마린 알람 보겠습니다. 네, 2022년 stamping이고요. 9점, 상태는 9점이고요. 공시 판매 금액은 8,757만 원. 네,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43% 떨어진 4,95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너무너무 잘 사셨어요. 제가 이거 실제로 봤잖아요. 진짜 예쁘거든요. 거의 이렇게 말하면 제가 욕을 얻어먹을 수도 있겠지만 할래요. 소신발언 할래요. 제가 서울 매장에서 이 골드로 된 파텍필립 시계를 봤거든요. 근데 전 파텍필립도 멋진데 이 마린 알람 진짜 예뻤어요. 진짜 너무 잘 사셨어요. 잘 사셨어요. 봐봐. 이 팔리잖아요. 헌터님한테 얘기해야 되겠다. 잘 사셨습니다. 하이시간에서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꼭 다음에 라이브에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꼭 만나요. 이렇게 나 보내지 마요. 다음에 꼭 만나요.